일 디자인 이 웨이는 하나의 디자인을 베이직 컷과 존크레바스컷 두 가지 방식으로 커트하여 비교, 분석하는 개념입니다. 이는 각 커트 기법의 장점을 명확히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적용하기 위한 유용한 방법론이죠. 베이직 컷과 존크레바스 컷의 차이점. 베이직 컷, 헤어 디자인의 기본 형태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아홉 가지 기본 형태로 다양한 디자인을 완성할 수 있는 모든 커트의 기초이자 핵심입니다. 존크레바스컷 베이스 컷에 틴닝 기법을 더하여 구성되는 심화된 커트 기법으로 고객의 니즈를 더욱 섬세하게 만족시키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베이직 컷의 장점, 견고한 기본이 모든 헤어 디자인의 토대가 되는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어떤 스타일이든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기반 아홉 가지 기본 형태를 통해 무궁무진한 디자인을 창조할 수 있는 잠재력을 제공하며 변형 응용이 용이합니다. 정확하고 안정적인 형태, 구현 기본기에 충실하여 정교하고 흐트러지지 않는 헤어 형태를 구현하는 데 탁월합니다. 존크레바스 컷의 장점, 고객 만족도 향상, 베이스 컷에 틴닝을 효과적으로 더해 고객의 개별적인 두상 모질, 라이프스타일을 고려한 최적의 디자인을 제공함으로써 만족도를 극대화합니다. 섬세한 디테일 구현, 디자인과 소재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가위질만으로 모든 디자인을 완성하며 정교하고 완성도 높은 결과물을 만듭니다. 디자이너의 숙련도 표현, 기본기를 넘어선 고급 기술을 활용하여 디자이너의 전문성과 차별화된 기술력을 고객에게 명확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직도 커트가 어렵고 두려우신가요? 존크레바스 컷이 더 당신의 필살기가 되어 드릴게요.